최근 미국의 중국 반도체 제재와 세계적인 반도체 공급난으로 인해 대만의 반도체 산업은 큰 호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파운드리 분야에서 독보적인 점유율을 확보한 대만은 이를 발판으로 최근 몇 년 동안 급격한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2022년 올해가 시작하면서 대만 당국은 한국의 경제를 추월하겠다는 목표를 세웠고 많은 신용평가 기관들과 경제 전문가들 역시 대만의 1인당 국민소득 GDP가 한국의 1인당 국민소득을 뛰어넘을 것이라 분석했지만 최근 대만의 경제는 구조적으로 매우 취약한 모습을 보이며 연초에 급격히 상승하던 성장세가 한풀 꺾인 상황입니다. 거기에 대만의 지정학적인 리스크, 중국의 군사적 팽창과 자연재해가 겹치면서 대만의 성장률 전망치는 점점 내려가고 있는데요. 최근 대만에게 다가온 국가적인 위기로 인해 대만 경제성장률 목표치에 훨씬 부족한 결과가 나오는 것은 물론 전례 없던 강진으로 대만의 수백만 가구와 기업이 정전되면서 국가적인 혼란이 찾아올 뻔했지만 세계 1위 기술을 자랑하는 한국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통해 대만은 큰 피해 없이 이번 상황을 넘길 수 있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관련 소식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이 아프리카만큼 어렵던 시절인 1950년대부터 대만은 쭉 한국보다 잘 사는 국가였습니다. 아시아의 네 마리 용으로 불리며 전 세계로부터 많은 투자를 받아 경제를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엄청난 저력으로 전후복구를 완료한 한국이 안정적인 산업화에 성공하면서 중화학 공업과 첨단 산업을 무기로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을 키워나갔습니다. 그 결과 2003년에 드디어 대만의 1인당 국민소득 GDP를 넘어선 한국은 지금까지 쭉 차이를 벌려왔는데요. 이때 대만에선 한국에게 경제를 역전당하자 커다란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때는 아프리카는 물론 동남아시아보다 어렵게 살던 한국이 이제 공식적인 선진국이 된 것은 물론 국제사회에서 일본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국가의 영향력이 커졌다는 것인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국제연합 유엔으로부터 대만은 국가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지만 한국은 당당하게 국가로 인정받으면서 이런 결과를 이룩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한국과 대만은 군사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북한과 중국이 있다는 점에서도 굉장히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한국과 대만의 사정은 매우 다릅니다. 한국은 북한을 압도할 수 있는 군사력이 있는 반면 대만은 중국과의 군사력 차이가 극단적으로 나기에 대만의 경제를 비롯한 국가 기반은 모래 위에 쌓은 것처럼 불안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대만을 불안정하게 하는 것은 중국의 군사적 압박뿐만이 아니라 자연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대만은 환태평양 조산대, 일명 불의고리 인근에 있어 지진이 굉장히 자주 발생합니다. 어제 날짜인 9월 18일 오후 5시에도 대만의 타이둥 지역에서 진도 7가량의 강진이 발생해 상가 건물과 전철역이 무너졌으며 수백 명이 탑승한 지하철까지 탈선하는 등 국가적으로 많은 피해를 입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슈퍼강진이 있기 며칠 전부터 진도 4에서 5가량의 전조 현상이 나타났다는 것으로 대만은 지진에 굉장히 취약한 국가입니다. 특히 이번 지진으로 인해 많은 건물과 시설에 대한 피해가 있었지만 무엇보다 전 세계 언론들이 관심을 가진 것은 대만 내 반도체 제조 공장과 발전시설이었습니다. 세계 점유율 50%가량을 차지하고 있는 대만의 파운드리 시설이 지진으로 멈춰서면 전 세계 반도체 공급에 큰 타격이 오기 때문이며 대만의 발전시설이 지진으로 가동을 멈추게 되면 TSMC 반도체 공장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단 1분간의 정전에도 수백억의 피해가 나올 수 있기에 대만의 반도체 공장들은 자체적인 발전시설을 갖추고 있지만 이런 비상발전 시스템이 버틸 수 있는 시간은 고작 한두 시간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만의 중요한 산업단지와 공공기관 등 국가적인 시설에선 자체적인 비상발전뿐만 아니라 정전 직후 비상발전을 돌리기까지 전압과 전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에너지 저장장치 ESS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ESS는 대규모 산업용 배터리라고 불리는데요. 공장과 기업들이 발전소에서 전력 공급을 받지 않아도 수십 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에너지 장치입니다. 그런데 최근 대만의 국영기업부터 민간기업까지 한국의 삼성 SDI에게 주문을 맡겨 에너지 저장장치 ESS 시스템을 구축했고 이번 정전에 큰 역할을 해 대만 기업이나 가정의 피해를 급감시켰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만의 국민과 언론보다는 해외 언론에서 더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올해 3월경 대만에선 화력발전소 고장으로 인해 500만 가구가 대정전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출근길 지하철은 멈춰서고 길거리 신호등마저 꺼지는 등 국가적인 혼란이 발생한 상황이었습니다. 무엇보다 TSMC의 일부 공장들마저 긴급 비상발전을 돌리기 전까지 순간적으로 전압이 하락하는 일이 생기는 등 국민 생활과 산업계 전체적으로 큰 영향을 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톡톡한 역할을 한 것이 바로 한국 기업인 삼성 SDI의 에너지 저장장치 ESS입니다. 삼성 SDI는 대만 정부가 대주주로 있는 대만전력공사 TPC 측으로부터 주문을 받아 100만 메가와트 규모의 대규모 에너지 저장장치 ESS를 구축했습니다. 대만전력공사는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전력공사와 비슷한 국영기업이지만 전력 관련 기술력이 부족해 어쩔 수 없이 한국 기업인 삼성에게 에너지 저장 프로젝트를 맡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삼성 SDI는 세계 에너지 저장 분야에서 시장 점유율 1위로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진과 정전이 잦은 대만에서는 수천억 원 이상을 한국에게 주면서 에너지 저장 장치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해외 언론 매체들은 한국산 ESS가 설치된 이후로 대만의 정전 피해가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되게 많이 줄었다고 보도했는데요. 정확한 비교 대상이 있습니다. 지난 2017년 8월 15일엔 대만 최대 규모의 LNG 화력발전소가 고장나면서 발전이 중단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한여름 매우 더운 날인 만큼 대만의 전력 예비율은 상당히 낮은 상태였고 단 20분 만에 예비 전력이 바닥나면서 수도 타이베이를 포함한 대만 내 70% 지역이 손쓸 틈도 없이 순식간에 정전되었습니다. 대략 830만 가구에 전력 공급이 끊긴 것은 물론이고 길거리 신호등조차 작동하지 않았으며 비상발전 시스템을 갖춘 몇몇 공장들을 제외하곤 대부분의 공장들이 멈춰섰습니다. 이런 초대형 정전이 반복되자 대만이라는 나라는 전력 공급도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이미지가 생겼고 해외 업체들이 대만의 공장을 짓거나 투자를 계획할 때 부정적인 요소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불가피하게 공장 라인을 멈추지 않기 위해선 추가적인 긴급 발전 시설을 갖춰야 하므로 그만큼 건설 비용과 유지관리 비용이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이랬던 대만의 인프라에 한국의 기업이 나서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한 초대형 ESS 시스템을 구축했고 그 결과 과거에 비해서 정전 피해가 급감해 대만 국민들은 물론 대만의 기업과 공장들까지 한국의 전력관리 시스템으로 혜택을 보고 있지만 대만 측에서는 한국의 기업으로 대만이 도움을 받는다는 홍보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해외 언론들이 대만의 정전이 줄은 것을 보고 한국의 에너지 시스템 덕분이라며 보도하고 있지만 대만이 이런 홍보를 하지 않는 이유는 한국의 기술력을 띄워주고 대만의 기술력은 낮다는 걸 인정하는 꼴이 되기 때문인데요. 한국보다 경제적으로도 기술력으로도 뒤처지는 것은 대만이 인정하기 어려워하는 현실입니다. 올해 초 2월까지만 해도 글로벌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 지금처럼 심하지 않았기에 대만은 경제 성장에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대만의 차이 잉원 총통은 2022년 올해를 기점으로 20년 만에 한국의 1인당 국민소득 GDP를 넘을 수 있을 것이라 전망하며 대만 경제가 다시 도약하도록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9월인 지금 자신만만하던 대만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올해 안으로 한국을 따라잡지 못할 것이라는 관측이 다시 설득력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만의 국민소득이 급격히 상승했던 이유는 주로 파운드리 반도체 산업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반도체 이외의 제품은 대만에서 수출하는 게 경쟁력이 부족하기에 대만은 반도체에 올인한 국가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반면 한국은 반도체 분야에서 삼성전자가 세계 최대 매출을 낸 것은 물론 대만의 1위 분야인 파운드리에서도 준수한 성장률을 기록하며 대만의 점유율을 지속적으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캐시카우 역할을 하는 메모리 반도체 역시 삼성과 SK하이닉스가 과반으로 점유하여 매출 기준 세계 1위를 기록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대만이 없는 또 다른 무기가 여러 개 있습니다. 글로벌 제약 바이오에서도 급성장하고 있으며 현재 LNG 천연가스 선박 수요와 컨테이너 운반선 등 한국이 세계 최고 분야로 인정받는 조선업에서 주문 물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유럽이 러시아산 에너지를 노르트스트림 수송관으로 공급받지 못해 선박을 통한 운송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이며 러시아 역시 송유관을 통한 수출을 중단하여 한국에게 선박 주문을 몰아넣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선박 건조의 호황도 있지만 석유화학 공업에서도 큰 이익을 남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미국과 중동, 그리고 러시아 지역 등 전 세계의 원유를 수입하여 정제 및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원유 가격 상승으로 인해 한국의 석유 정제 마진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소식인데요. 이렇게 정제된 원유는 휘발유, 경유 등유, 항공유 등으로 분류되어 각각 필요한 국가로 재판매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정제유는 사우디아라비아와 미국, 일본, 홍콩 등 산유국과 비산유국 가리지 않고 전 세계로 수출될 정도로 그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반도체에만 모든 것을 올인한 대만의 산업구조는 건강하지 못하다는 지적을 받는 반면에 대한민국의 산업구조는 제조업과 중화학공업, 그리고 반도체를 비롯한 첨단 산업 등 완벽하게 균형 잡힌 굉장히 건강한 산업구조를 이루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런 산업구조는 글로벌 경제 위기나 경기 침체 같은 상황에서 빛을 발합니다. 게다가 요즘엔 한국의 방위산업도 급상승하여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명품 방산을 자랑 중인데요. 지난해 반도체 공급난을 기회 삼아 경제적 성장을 이뤄낸 대만은 한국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이라 착각했지만 튼튼한 산업구조를 가진 한국의 저력을 다시 한번 실감하며 겸손하게 된 상황입니다. 대만의 이번 행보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스카이경제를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소식을 더욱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